안녕하세요. 수원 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선생님, 남녀가 이제 결혼을 하잖아요.
네.
결혼을 하면 이제 서로의 운이 서로에게 따라갈까요?
예전에 우리 어머니들 배우자가 사건, 사고와 이렇게 바람을 피우게 되면 아유, 내 팔자야, 내 팔자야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. 이런 말들이 부부의 궁합이 얼마만큼 서로가 운이 도와주느냐, 서로가 또 이렇게 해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틀려지게 되어 있고요. 여자 사주에 바람을 피는 그런 살이 들어있어요. 이 여자분이 바람을 안 펴. 그러면은 남편이 대신해서 또 이렇게 바람을 피기도 해요. 또 남편이 문서에 운이 없어요. 그런데 이렇게 두 부부를 놓고 보다 보면은 집안에 문서가 들어와 있어요. 잘 살펴보면은 여자 사주에 문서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. 그 문서운 남편한테 없어도 이 집사람한테 있게 되면은 이렇게 문서운을 이렇게 갖게 되는, 문서를 갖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겨요. 부부의 궁합은 서로가 얼마만큼 상부상조하느냐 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 판가름되게 되는데요. 남편은 사회적으로 능력이 있어요. 그런데 능력과 재복이 있어. 그런데 기주는 재복이라든지 그런 게 아예 없어요. 그러면은 아무리 남편의 이 사주가 좋다고 해도 기주가 이 운을 잘 지켜내주지 못하면은 서로의 운이 아무리 상호작용을 한다 해도 이 집안에서 살림하시는 이 와이프가 잘 지켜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남편은 나가서 사회적으로 권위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밖에 있는 분들은 아우, 저 집은 남편이 저렇게 능력이 있어서 돈을 많이 벌어들여서 부자일 거야 라고 생각들을 하시잖아요. 하지만은 집에 있는 집사람이 제대로 금전을 지켜내지 못하는 그런 사주이면은 그 금전이 어떠한 연유에서든 어떠한 일들로 다 금전이 흘러버리겠죠. 그러면은 이거는 빛 좋은 개살구예요. 하지만은 부부의 이 합궁, 궁합, 꼭 속궁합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서로가 얼마나 운이 발복을 해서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지 또 금전이 흐르는지 잘 알아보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어, 이제 부부가 결혼을 하면 뭐 마음만 일심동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부부의 운도 공유할 수 있다. 이제 저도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되면 좀 좋은 운만 잘 좀 따라와 줬으면 좋겠는 바람이 생겼습니다.
예, 기원 드릴게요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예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